예, 반갑습니다 제군들. 산쥬다이 인사드립니다. 이번에 새로운 콘텐츠, 그것은 바로 뱅가드. 일단 먼저 뱅가드 콘텐츠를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카드깡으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카드깡, 그것은 바로 뱅가드 부스터팩 은화 용염입니다. 어, 이번 콘텐츠는 일단 첫 뱅가드 콘텐츠이면서, 그리고 이번에 제가 뱅가드 카드팩을 처음으로 이렇게 카드깡을 하게 됐는데요. 일단 은화용염입니다. 총 신규 팔십일 종의 카드가 들어있고요. 뱅가드 레어는 다섯 종, triple rare는 열한 종, 더블 레어는 열두 종, 레어는 열여덟 종, common은 서른다섯 종입니다. 그리고 parallel가 서른세 종이고요. 토큰 카드 한 종이 재수록됩니다. 이 카드팩을 지른 이유 중 하나는 여기 수록 클랜 중에서 링크조커, 카게로우, 디멘션 폴리스, 오라클 싱크탱크가 있는데요. 제가 뱅가드에서 굴리고 있는 덱이 디멘션 폴리스 덱입니다. 그래서 이 디멘션 폴리스 소스를 위해서 이 부스터팩을 사게 된 거죠. 자, 뱅가드 카드도 역시 유희왕처럼 모두가 랜덤으로 나오겠죠. 총 백십오 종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거 나오기 바라면서 일단 먼저 한 박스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이렇게 나오네요. 예, 이매지너리 기프트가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이매지너리 기프트 프로텍트가 있습니다. 총 스물다섯 팩! 자, 지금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뱅가드는 뜯을 때 드로우라고 해야 되나?
イメージしろ。
에라 모르겠다. 일단 지금 생략. 음, 다이너마이트 드래곤, 차원로봇 다이보트. 네. 자, 우주 히어로 그랜 레스큐, 그리고 공허를 조종하는 자. 오! 벌써부터 카드가 나오네요. 네. 메탈보고 신버스터. 상대는 패에서 그레이드 일 이상을 콜할 수 없다고 하는 그런 기동 효과가 있습니다. 신진 무토, 차원로보 고바이커, 스트레치 딜리터 가에, 엔듀어링 딜리터 제그라우. 오, 네, 그레이드 영짜리 드래곤 나이트 잔나이트입니다. 네, 아까 나왔던 신지무토, 초열불기빌, 차원로보 다이자이로, 그리고 스트리전트 델리타 이게마, 음, 드래곤 댄서 파자, 어, 또 카게로우 카드입니다. 자동 효과인 뱅가드랑 리어가드에 있는 효과는 와이번 스트라이크 도아랑 와이번 스트라이크 갸란을 한 장 공개하고 패 추한 뒤 셔플한다고 합니다. 서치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이피안트 엔젤, 배틀시스터 브리오슈, 메탈보고 블랙보이, 환염이라는 카드입니다. 음, 아무래도 토큰 카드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좀 카드 일러스트가 좀 다르게 느껴지네요. 예, 우주 히어로 그랜자이, 그레이드 삼을 서치할 수 있는 카드 중 하나이죠. 아, 그레이트 다이유샤나 뭐 그런 카드들을 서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드로우! 배틀시스터 아르페닌, 그리고 배틀시스터 브리오슈, 어, 차울로브 다이버트, 공허를 조종하는 자, 링크 조커 카드입니다. 오프셋 엔젤. 야, 확실히 제가 뱅가드가 좋은 이유가 진짜 이런 일러스트들이 너무 예쁜 게 너무 많습니다. 디렉트 엔젤, 다이너멜트 드래곤, 리저드 솔저 콜로, 어, 스트리전트 딜리터 이게마, 네, 드래곤 나이트 이스아크입니다. 전쟁의 무녀 츠바키, 그리고 마령두사 사카라, 톡사피라이트 드래곤, 전리의 걸쇠 글브릿지, 트리드 캐논 드래곤. 상대 rear guard를 퇴각도 시키면서 그리고 패가 네 장 이하라면 한 장 draw도 가능한 카드입니다. 음, 일러스트가 디지몬 프론티어에 나오는 길몬의 진화 몬스터 같네요. 배틀시스터 아르페닌, 배틀시스터 티라미스, 차울로브 다이버트, 망막의 원한 듀아누러스. 오, 디멘션 폴리스 카드 나왔습니다. 흑장걸신 블라드 블랙. 일단 제가 가지고 있으면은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조언을 받게 되면은 한번 채용을 할지 말지 들어봐야 되겠어요. 신지 무토, 어, 배틀시스터 브리오슈, 리저드 솔저 콜로, 차울로브 다이자이로, 신지 쿠로이 카치치. 오, 뭐야, 카드의 트리거 효과를 전부 발동한다고? 세인피안트 엔젤, 마더 오브 드래곤, 메탈보그 블랙보이, 드랍바 클로, 오, 클리어 프레임 주정화세. 음, grade 삼짜리고요. 당신의 서클 한 개를 선택하여 그 서클에 있는 주박 카드를 해주하고 그 서클에 있는 rear guard를 스탠드한다. 해주 또는 스탠드했다면 한 장 draw한다. 음, 이런 카드도 있었구나. 세피안트 엔젤, 차울로브 다이버트, 음, 차울로브 다이자이로, 어, 스트리전트 딜리터 이게마, 어, 에스피 클랜팩 랜덤 교환권입니다. 음, 잘 가지고 있어야 되겠군요. 마지막 한 팩! 흐아! 배틀시스터 아르페니, 마름두사 사카라, 우주히어로 그랜 레스큐, 엔듀어링 디리터 제그라오. 음, 이거 은화용염 메인 몬스터에 있는 카드이죠. 예, 얼터에고 메사이어 링크 조커 카드입니다. 음, 어, drop zone에 있는 카드를 rear guard에 놓는다고? 오. 한 통 총 결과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통으로 넘어가죠. 다음 통은 좀 빠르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좀 더 빠른 버전으로 가볼까요?
네, 이게 한 통 다 깐 카드 뭉치입니다. 음, 하나하나씩 한번 넘겨보시죠. 네, 마령도사 사카라, 리저스로 콜로, 손목에서 몸모자, 음, 음, 우주 히어로 그랜비트, 음, 디멘션 폴리스 카드이죠. 처음에 이 일러스트가 공개되었을 때 어, 건담 엑시아가 생각이 났습니다. 한 번쯤은 가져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전생의 미녀 츠바키, 톱서피라이트 드래곤, 음, 우주 히어로 그랜 레스큐, 공허를 추종하는 자, 어, 메탈보그 올버스터, 또 디멘션 폴리스 카드이네요. 상대의 리어 가드를 퇴화시키고 어, 파워를 만 올려주는 카드입니다. 음, 세인트 엔젤, 음흠, 음흠. 어우, 일러스트가 좀 징그러워요. 예, 유수의 여신 이치키시마입니다. 음, 전쟁의 무녀 키카. 예. 어, 아까 나왔던 거. 음, 또 나왔던 거. 음, 아까 나왔던 거 같은데? 오, 뭔가 좀 고급져 보입니다. 예, 드래고닉 오버로드 디엑스. 예, 이 카드 카게로우의 카드이죠. 은화용염 메인을 장식하는 카드입니다. 야, 그리고 효과도 많이 깁니다. 뭐? 그 턴, 그 이 유닛은 그 카드의 카드명과 능력을 전부 얻는다고요? 당신의 카드 효과로 당신의 패를 셀 때 영 장으로 취급한다? 뭐야 이건? 그리고 드라이브가 영 이하가 되지 않는답니다. 뭔가 좀 재밌을 것 같네요 이 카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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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큰? 어, 나왔던 거. 응? 음, 메탈보그 신버스터. 음, 디멘션 폴리스 메탈보그. 예, 아까 또, 아까 나왔던 거죠. 음흠. 음흠. 어? 어우, 또 나왔네요. 인륜의 여신 아마테라스. 덱 조작 효과가 있습니다. 또 반짝이! 예, 인터세임 드래곤. 예. 음, 드래곤 댄서 소자. 카게로우 카드이죠. 예, 차올로브 다이암. 정말 무식한 효과입니다. 네, 패가 열 장 이상이라면은 당신 앞열의 유닛 세 장을 파워가 삼만. 우주 히어로 그랜볼버. 뱅가드 존에 대우주 히어로 그랜 갤럽이 있다면 한 장 드로우할 수가 있고요. 뱅가드의 크리티컬을 플러스 원 할 수 있습니다.
아까 한 통이랑 좀 크게 결과가, 음, 차원로브 다이제커, 네, 신검 쿠사나기, 아까 나왔던 거, 어, 차원로브 다이스크퍼, 그, 마지막 어, 화이트 머더 잭트입니다. 좋았어. 이렇게 두 통. 예, 두 번째 통 결과입니다. 뭔가 좀 골고루 나온 느낌입니다. 그렇습니다. 전통에 비해서 디멘션 폴리스 카드가 좀 많이 나왔네요. 자, 그럼 다음 통으로 넘어가죠. 그렇다면 세 번째 통은 바로 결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통 결과입니다. 어, 아까 두 번째 통과 좀 크게 다를 바가 없어 보이지만은 그래도 이걸 얻었습니다. 대우주 히어로 그랜 갤럽. 그랜 갤럽은 원래 은화 용염에서 어, 뱅가드 레어로 속해 있는 카드였는데요. 근데 이렇게 제가 뽑은 카드는 이게 바로 스페셜 뱅가드 레어입니다. 뱅가드 레어와 같은 카드를 금색선으로 장식한 그런 레어도 있죠. 음, 멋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총 정산입니다. 저는 이 카드들은 전부 더블 레어 이상으로만 다 모아놨습니다. 뱅가드도 한번 카드깡을 해보니까 재밌네요. 음, 어떻게 뱅가드 콘텐츠 일단 처음을 일단 가볍게 해봤네요. 일단 먼저 시작을 카드깡으로 했고요. 앞으로도 덱깡이라던가 유희왕도 지금 현재 리모트 듀얼로 게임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뱅가드도 그렇게 해볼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뱅가드 콘텐츠를 만드는데 한번 노력을 많이 해보고 뱅가드 콘텐츠 역시 많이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